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최 회장입니다. 어, 어느새 어느새 저녁 시간이 다가왔어요. 어, 퇴근할 시간이기도 할 겁니다. 하여튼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고, 음, 오늘 그래도 좋은 흐름 보였습니다. 음, 코스피는 무려 일 점 이삼 퍼센트 올랐어요. 어, 일 점 이삼 퍼센트 완만하게 상승을 했고, 개인들이 <laughs> 오천사백억 정도, 어, 매도를 했네요. 오늘 개미들 판다고 난리였고, 기관애들이 오늘 샀어요. 육천이백육십구억, 음, 순매수했고요. 어, 외국인도 한 구백삼십팔억 정도 매도를 했네요. 어, 우리 삼성전자, 어, 무려 사백 원이나 올랐습니다. 어, 사백 원. 어, 엘지엔솔 오늘, 아유, 오늘 폭발했네요. 오 점 일 퍼센트 올랐고, 하이닉스는 일 점 삼 퍼센트 빠지고요. 어, 삼바는 보합. 우선주, 어, 무려 팔백 원 올랐네요. 오만 칠천이백 원. 어, 포스코홀딩스 사 점 삼 퍼센트, 현대차 일 점 일, 엘지화학 이 점 오, 네이버 삼 점 일, 기아가 일 점 오육, 삼성 에스디아이 사 점 삼이, 어, 셀트리온 일 점 사칠, 포스코 퓨처엠 칠 점 육오, 케이비금융 일 점 일 이렇게 올랐습니다. 어, 삼성물산은 영 점 칠칠 퍼센트 빠졌네요. 삼성 빠졌고, 음, 카카오 오늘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좋은 흐름 보여줬고요. 어, 코스드, 코스닥은 어떠냐? 음, 코스닥 칠백구십사 점 일구, 오늘 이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좋은 흐름 보였네요. 어, 오늘 외국인들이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이천팔백십일억, 어, 순매수했고, 음, 기관과 개미들, 개미들이 이천칠백사십육억을 아주 시원하게 매도했습니다. 시원하게. 어, 에코프로비엠이 구 점 육, 에코프로 오 점 구육, 음, 셀트리온헬스케어 일 점 이, 포스코디엑스 일 점 구일, 엘엔에프 육 퍼센트, 에이치엘비 일 점 팔, 음, 제이와이피 영 점 구, 알테오젠 육 점 오, 에이치피에스피 영 점 팔 퍼센트, 어, 빠졌습니다. 뭐 오른 종목도 있고 떨어진 종목도 <laughs> 꽤 있는데, 음, 생각외로 많이 좀 빠지네요. 보니까 어, 빠지는 종목들이 좀 있었습니다. 좀 아쉽게도. 음, 일단은 상황이 그렇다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해외는 어떠냐? 음, 어, 중국은 오늘 영 점 삼 퍼센트 올랐네요. 상해지수. 홍콩 영 점 일칠 퍼센트 빠지고, 홍콩 H 영 점 사일 퍼센트 빠졌습니다. 일본 니케이 영 점 삼 퍼센트 빠지고, 어, 베트남 호치민 브이엔은 영 점 팔팔 퍼센트, 어, 대만 영 점 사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은 아시아권에서 한국이 제일 좋았어요. 아주 시원하게 올라졌고, 환율도 오르네요. 천삼백이십구 원, 현재 삼 원 정도 올랐습니다. 영 점 이삼 퍼센트 올랐고, 달러 인덱스 백오 점 육칠, 영 점 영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음, 현재 선물 나스닥 영 점 이구 퍼센트 오르고 있네요. 러셀은 좀 빠지고 있고, 일단 선물은 나쁘지 않다. 지금 지수는 그렇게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뭐 다양한 이야기들이 좀 있었어요. 다양한 이야기들. 음, 삼성전자 관련된 이야기도 있고, 어, 그리고, 음, 테슬라만 믿는다, 뭐 이런 이야기 있는데, 인도 자동차 관세를 인하한다. 음? 오늘 증시에서 눈길을 끈 소식들을 보니까, 어, 첫 번째가 테슬라, 테슬라를 믿는다. 인도가 테슬라 공장을 유치하기 위해서 외국산 자동차 관세를 낮출 것을 고려하고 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집니다. 어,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 보니까 인도 정부가 모든 수입 전기차에 대해서 관세를, 음, 십오 퍼센트 낮추는 것을 검토 중이라고 하네요. 현재 인도는 사만 달러 미만의 수입차는 칠십 퍼센트, 사만 달러 이상에는 백 퍼센트라는 높은 수준의 관세를 적용합니다. 이 관세를 낮춰주게 되면, 음, 인도를 비롯해서 신흥국 시장에서 테슬라 판매가 늘어날 거라는 기대감도 나오는데, 전기차 수요 부진으로 가격을 낮추고 있는 테슬라 입장에서는, 어, 인도의 관세 결정이 무시할 수 없는 요인이 되겠죠. 어, 간밤에 뉴욕 증시에서 테슬라가 전기 픽업 트럭을 내놓겠다는 소식에, 어, 주가가 강세를 보였어요. 음, 앞서서 또 전해드린, 앞서서 또 얘기한 대로 그 인도 관세 인하 가능성 보도까지도 나오다 보니까, 어, 우리 증시에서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더라고요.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코프로, 포스코 퓨처엠 영향을 좀 받았던 게 아니냐, 뭐 그런 이야기들이 좀 있었다는 겁니다. 어, 요즘 불안할 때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캐시가 최고죠. 캐시. 현금 흐름 좋은 알짜 종목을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하지 않느냐, 어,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 내년에 경기 침체가 현실화될 거라는 우려가 이제 지속되다 보니까 현금 창출력이 뛰어난 종목 투자에 관심이 쏠린다. 그래서 대표적인 안전자산인 현금을, 어, 곳간에 꾸준히 채울 수 있어서 그 종목이 초과 수익률을 보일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그 미국 자회사 글로벌 X에 따르니까, 어, 글로벌 X가 개발한 미국 캐시플로우 킹 백 지수의 그 최근 수익률이 시장 대표 인덱스인 스탠다드 앤 푸어스 에스앤피죠. 에스앤피 오백 지수보다 뛰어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네요. 어, 지난 삼 개월 동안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 점 일 퍼센트 하락한 반면에, 어, 캐시플로우 킹 백 지수는 같은 기간 삼 점 칠 퍼센트나 상승을 했다. 그래서 캐시플로우 킹 백 지수는, 어, 현금 흐름이 개선되는 종목으로 구성되었대요. 그리고 고금리 환경 속에서 현금 창출력에 대한 시장 프리미엄이 높아지면서, 어, 이천이십이 년부터 현금 흐름이, 어, 개선되는 종목의 추가 그 수익률이 현실화되고 있다는 그런 분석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는 현금이 최고다. 뭐 그런 이야기를 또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보니까. 어, 바닥일 때 미리 사놓자. 뭘 사냐. 지금 보니까 엔화 이티에프를 쓸어 담는답니다. 요즘 개미들이. 어, 엔화 값이 이천팔 년 이월 이후 십오 년 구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어, 개미들이 엔화 상장 지수펀드 이티에프를 대거 사들이더라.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그런 판단한가 봐요. 근데 전문가들은, 어, 당분간 엔화 값이 반등이 쉽지는 않을 거다. 음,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어, 국내 개미 투자자들이 이달 들어서 엔화 이티에프 타이거 일본 엔 선물이 있어요. 타이거 일본 엔 선물을 이백이십팔억 정도 순매수했답니다. 어, 이 상품은 원엔 간 환율을 기초로 해가지고 엔 선물 지수를 추정을 하네요. 어, 개미들은 지난 팔월에 오십사억, 그리고 지난 구월 삼십일억 정도 이렇게 순매수했고, 지난달에 사십억 정도, 어, 순매도를 했다고 하네요. 또 어, 개미들이 이 이티에프를 사들인 것은 최근에 엔화 값이 지속적으로 저점을 경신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엔화 값은 음, 이달 초에 팔백구십 원대였는데, 어, 이 주 만에 팔백육십 원대까지 음, 급속도로 떨어졌습니다. 어, 그래서 개미들이 엔화 값이 폭락할 때마다 엔화 이티에프를 더 많이 사들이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하라는 게 아니에요. 어, 우리의 삼성전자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 좀 오르긴 올랐는데 그렇게 뭐 재미있게 오르진 않았어요. 결국은 뭐 사백 원, 어, 칠만 팔백 원으로 끝났습니다. 뭐 떨어지지 않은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어, 외인들이 좀 변심을 했고, 오늘은 오늘 기관 애들이 막 폭발적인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백칠십삼만 주 풀로 땡겼고, 음, 개미들은 이백이십오만 정도 막 팔고 도망간다고 난리 쳤어요. 어, 쭉 보니까 씨티가 사십사만, 유비에스 육만 사천, 골드만 사만 오천 매수했고요. 또 씨티가 칠십일만 매도, 어, 제이피 칠만 팔천 매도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우선, 우선주는 오늘 보니까 좀 올랐어요. 오늘 그래도 기분 좋게, 어, 무려 팔백 원이나 올랐습니다. 팔백 원 올라줬고, 그동안 좀 빠졌으니까 올라야죠. 오늘 다시 외인들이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외인들 삼십칠만 주 풀로 땡겼습니다. 기관 애들은 칠만 육천 주 매도했고, 어, 개미들 이십팔만 주 신나게 팔았습니다. 어, 골드만 이십사만, 씨엘이 십오만, 모건 육만 사천, 씨티 오만 칠천, 제이피 오만 사천, 유비에스 삼만 이렇게 쭉 샀고요. 또 씨티는 또 십사만, 맥쿼리 구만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우선주가 좀 돋보였다. 외인들이 미친 듯이 샀다. <laughs> 하여튼 우선주 슬금슬금 이제 오를 때 된 것 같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고 저녁 맛있게 드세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